자, 오늘 어제 그 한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추려놨거든요. 그 하기 전에 자왈 어제 그 8강이죠. 자왈 군자 부중즉 불위, 군자 부중즉 불위. 군자는 후중하지 않으면은 위험이 없고, 학즉 불고 배워도 불고 견고하지 못하다. 학즉 불고 배워도 견고하지 못하다. 주충신 무우불역이자 주충신 충과 신의 그 중점을 두어 가지고 충과 신의 그 주장을 두어서 과직 물탄계 허물이 있으면 고치기를 꺼리지 말라. 그건데 허물이 있으면 과직 물탄계 허물이 있으면 고치기를 꺼리지 말라. 어제 그 한 부분에 요 저기 그 말이 좀 저기 내용이 좋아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자, 유씨왈, 유씨는 정자 제자예요. 군자지도 이 위중위질 이 학이성지 학지도 필이충신 위주, 학지도 필이충신 위주 이 승기자 보지 연 혹 인어개과 즉 종무의 입덕, 인어개과 즉 종무의 입덕 이 현자 미필 낙고의 선도, 이 현자 미필 낙고의 선도 고로 이 과물탄계 종언, 이과 물탄계 종언. 자, 군자지도는 위중을 질로 삼는다. 위중을 본질로 삼는다. 군자지도는 위중, 여기서 위중을 본질로 삼아서 그 배워서 그 이루어야 한다. 군자지도는 위중을 본질로 삼아서 그리고 배워서 이루어야 한다. 배워서 성공해야 한다. 배워서 이루어야 한다. 여기서는 그 자기 학문을 이룬다는 의미죠. 여기 이 A, V, B, A로서 B를 삼는다. 그러니까 위중으로서 그 본질을 삼는다. 위중으로서 본질을 삼는다. A, E, V, A로서 뭘 삼는다. 그 학지도는 필이 충신 위주. 여기도 그거죠. 충신으로 주를 삼는다. 충신으로 주를 삼는다. 주장을 삼는다. 충심을 주안점에 둔다. 그런 말이죠. 여기도 E, A, V, B죠. 주를 삼는다. 그래서 승기자 보지. 승기 이길 승이죠. 자기를 이기는 자로서 보충한다. 자기를 이기는 자로서 돕는다, 보충한다. 자기를 이기는 자 어떤 자일까요? 자기보다 나은 자. 자기보다 나은 자로 이 승기자 보지 자기보다 나은 자로 돕는다, 보충한다. 자, 무우불여기자라 그랬죠. 무우불여기자. 무우불여기자라 그랬죠. 무우불여기자. 자, 자기와 그 같지 않은 벗, 자기와 같지 않은 벗. 그러니까 자기보다 그 못한 사람을 벗하지 말라 그랬죠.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벗하지 말라 그랬죠. 여기서는 자기보다 나은 사람으로서 돕는다. 야, 여기에 위중즉 위질, 이 위중 위질, 학이성지, 그리고 이 충신 위주, 그래서 승기자 보지. 자, 여기서 위중은 위험이 있고, 위험이 있고 후중한 사람이죠. 후중은 그 중후진, 진중, 중후진중. 자, 중후진중, 이 무거울 중, 진중, 중우진중. 자, 배우는 사람은 반드시 중후하고 진중해야 합니다. 중후진중, 위중, 그래야 위엄이 있어요. 그러나 이때 연은 그 접속사거든요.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요. 그러나 혹시라도 인어개과 허물을 고치기에 인색한 사람, 허물을 고치기에 인색하면은, 혹 인어개가 허물을 고치기에 인색하면 종 끝내 무의입덕, 덕에 들어갈 수가 없다. 혹 또 저기 종, 그 혹, 혹시라도, 그러나 혹시라도 자기의 잘못을 고치기에 인색하다면은 끝내 덕에 들어갈 수가 없다. 자기의 잘못을 고치기를 인색하면은 끝내 덕에 들어갈 수가 없다. 현자 미필 낙고이 선도. 현자 어진 사람이 미필 뭐뭐하지 않을 것이다. 즐거운 마음으로 고하지 알려주지 않을 것이다. 뭐를? 선도를, 그 좋은 도를, 좋은 도를, 바른 도를 선도로서 즐거운 마음으로 고해주지 않을 것이다. 현자가 자기의 잘못을 고치지 않으면은 좋은 말로, 좋은 저기 도로서 그 즐거이 알려주지 않을 것이다. 낫고, 즐거이 알려주다. 낫고. 그래서 그러므로 이 과물탄계 허물로서 고치기를 꺼리지 말라 하였고 그걸로 말을 끝맺었다. 아, 저기 야, 저 여기 한번 읽어보세요. 군자의 도는 위엄과 후중함을 바탕으로 삼고 연구하여 이루어야 한다. 공부하여 이루어야 한다. 또 배워서 이루어야 한다. 배운 도는 반드시 충신으로서 주장을 삼아 깊이 새겨야 되고 반드시 자기보다 나은 자로서 그 보충하게 돕게 하여야 한다. 그래야 마땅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 그러나 꼭 허물을 고치는데 인색하면 끝내 덕에 들 수가 없어서 현자들이 반드시 선한 도로서 말해주기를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허물을 고치기를 꺼리지 말라 하고 끝을 맺은 것이다. 자, 자기의 잘못을 고치지 않은 사람은 남한테 도움도 받을 수가 없어요. 그 얘기죠.
자, 그 개과천선, 개과천선 허물을 고쳐서 선한 대로 가야죠. 자, 오늘은 9장 신종추원이요. 신종추원, 증자왈. 증자는 이렇게 저기 그 깊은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 증자가 한 말은 또 다른 제자들도 또한 마찬가지지만 제자들의 말이라고 저기 나오기는 하는데 제자의 말도 공자의 말씀을 들어서 전하는 걸로 봐야 돼요. 그 논어는 그 공자 본인이 한 말도 많지만 제자들의 말도 많이 나오거든요. 제일 많이 나온 사람이 자공이고 그 다음에 증자고 그래요. 자, 증자왈 신종추원 민덕기후의. 간단하죠. 논어 결코 어렵지 않죠. 그 글씨 자체도 그 크게 어려운 자가 나오는 거는 별로 많지 않아요. 신종추원. 자, 신중하다, 신중하다. 마침에 신중하고, 일생을 마침에는 그 이 돌아가시는 걸 말해요. 여기서는 죽으면은 상을 당하면은 저희 삼가서 상을 치르고, 그리고 추원, 멀리 가신 분을 추모한다. 멀리 가신 분을 추모하는 것을, 멀리 하는 것을 추모하면은 백성의 덕이 귀후이, 후한대로 돌아온다. 자, 상례를, 그 초상을 사람이 돌아가셨을 때 초상을 삼가서 치르고, 자, 삼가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신자 한번 봅시다. 요건 마음심이죠. 요게 참진짜죠. 참진짜, 진실할 진짜, 마음심. 그러니까 마음에 그 이 진실한 것으로서 그 상례를 치르는 게 신종이에요. 신종, 신종. 그러니까 초상을 신중히 삼가서 치르라. 이건 신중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선 신중이보다는 그 삼가서 치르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추원, 추는 추는 요거 저기 그 이게 쌓일 퇴자거든요. 쌓일 퇴. 자, 흙이 이렇게 쌓여 있어요. 쌓이면은 요거와 비슷하죠. 저 언덕부죠. 언덕이죠. 요거 언덕부죠. 흙이 쌓인 언덕이에요. 그리고 언덕이고 흙이 쌓여서, 자, 이건 갈착이죠. 흙이 쌓인 대로 간다. 그 덕이 후한 거를 추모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 추모해서 쫓아가다 따르다 그런 뜻이에요. 추는 쫓아가다 따르다. 자, 요건 저기 그 흙이 쌓여 있는 모양이고, 쌓일 때 그 덕이 쌓인 거를 쫓아서 저기 그 추모한다는 얘기예요. 돌아가신 분의 덕을 추모하는 거예요. 돌아가시면은 덕만 있었습니까? 그분이 그 나쁜 일도 있었겠지만 일단 생을 마친 분한테는 저기 나쁜 일이 있었던 거는 다 잊어버리고 덕을 가지고 추모를 하는 거예요. 이 멀리 가신 분을 추모한다. 요거는 저기 그 제사, 요거는 상례를 이루고, 요거는 상례는 신종, 그 마침을 상가한다 그러고, 그 제례는 이 제례는 추원, 멀리를 추모한다 그랬어요. 자, 멀리를 추모한다. 제사는 돌아가신 지가 한참 된 경우죠. 그래서 추원이라고 그랬고, 그러면은 그 신종, 그 상례를 그 상가서 하고 멀리 가신 분을 추모를 하면은 백성의 덕이 후한대로 돌아온다 그랬어요. 백성의 덕이 후한대로 돌아와요. 자, 요거 신종자는 상진기례, 상례의 초상의 그 예를 다하는 것을 신종이라 하고, 추원은 재진기성, 그 제사의 그 성의를 다하는 것을, 그 정성을 다하는 것을 그 다하는 것이다. 민덕귀후는 하민하지, 아래 있는 사람이 화하는 것이다. 아래 있는 사람이 감화되는 것이다. 자, 그 지도자들이 그 조상을 저기 그 조상의 초상에 그 예를 다하고 초상의 예를 다하고 그리고 저기 그 조상 자신의 조상의 그 제사를 지낼 때 그 저기 정성을 다한다 그러면은 이 그걸 바라보는 백성의 덕이 후한대로 돌아간다 그랬어요. 민덕이 백성의 덕이 후한대로 돌아간다. 자, 그 내가 내 저기 그 부모 초상을 뭐 대충 치르고 내 부모 조상의 제사를 그냥 저기 그 소홀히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그 좋지 않게 본다는 얘기예요. 그 내가 잘하는데 왜 민이 후한대로 덕이 후해질까요? 민덕이 후한대로 돌아간다. 내가 내 할 도리를 잘하는데 왜 저기 그 백성들이 후하게 생각할까요? 자, 그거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서 요건 오늘 건 짧아요. 그래서 하기는 쉬운데, 자, 내용은 조금 있습니다. 저기 그 이 제례와 상례, 이게 물론 저기 그 많은 저기 그 왜 집집마다 같이 할 수 없고 하는 그 많은 이유가 있지만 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개종자, 저기 지금 돌아가신다는 거, 지금 돌아가신다는 거, 그거는 인지소이홀, 사람이 소홀 쉽게 하고 소홀하는 바가 있는데, 사람들이 쉽게 하고 소홀히 하는 바가 있는데, 이 능금지, 그 능이 저기 그 공경이 하여야 한다. 이 상간다는 뜻도 있는데 이때는 공경이 하여야 한다라고 생각해야겠죠. 그 상례에 능이 저기 그 상가서 공경이 하여야 하고, 멀리 간 자는 인지소망야, 그 잊을망, 그 쉽게 있는 바가 있다. 사람들이 쉽게 있는 바가 있는데 능 추지 후지도야. 능이 추모하기를 후한 도로 해야 한다. 그 얘기고, 그러므로 이 차자위, 이것을 이것으로서 스스로 하면은 이렇게 저기 그 이 그 초상을 삼가고 그 저기 그리고 멀리 간 분을 그 덕을 저기 추모하기를 후하게 하면은 기지덕 후에 자신의 덕이 후해진다. 기지덕이 자신의 덕이 후해지고 하민이 하지한다. 그걸 바라보는 그 백성들이 아래 있는 백성들이 감화된다. 그래서 그 덕이 덕, 역, 귀여 후야. 덕이 또한 귀한 대로 돌아간다. 그 덕이 또한 귀한 대로 돌아간다. 거기까지네. 자, 그 백성의 덕이 후한 대로 돌아가는 것은 저기 이 초상에는 삼가서 공경이 하고, 삼가서 공경이 하고, 제례에는 저기 추모하기를 후하게 하라 그랬죠. 추모하기를 후하게 하라고 그랬죠. 제례는 상고 초상은 삼가 공경을 하고. 자, 제사 지내는 거를 무척 어렵게 생각해요. 뭐 옛날처럼 뭐 4대 봉사 뭐 이런 거는 3대 봉사, 4대 봉사 이건 안 하는 게 오래됐고, 그 또 굳이 저기 그래야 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지금은 그 제례는 요번 저기 며칠 후에 추석이 다가오는데, 제례는 저기 뭐 아버지, 할아버지 그 증조부는 거의 못 보고 저기 그 이 저기 내 기억에 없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아버지, 할아버지까지 지내면은 요것이 저기 그 3대 봉사예요. 그 증조부, 고조부까지 지나면은 이 저기 그 4대 봉사, 5대 봉사고요. 5대 봉사고 아버지, 할아버지까지 하면은 요것이 3대 봉사인데, 굳이 저기 그 할아버지 제사는 그 꼭 지내야 한다라고 저기 그 할 수는 없어요. 할아버지 제사 같은 경우는 서운하니까 명절 제사에만 저기 밥을 이제 매를 같이 올리고, 그리고 저기 이 기제사는 지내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제사 횟수를 기제사까지 네 번으로 통일하는 게 좋아요. 그 명절 제사 2번, 기제사 2번. 그러나 저기 그 산소의 시제는 원래 봄, 가을로 지냈거든요. 시제도 저기 그 가을 한 번으로 해서 저기 그 1년에 제사를 저기 5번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저기 소인의 생각.